이게 뭐야? 메소야, 이게 뭐야? 엄마랑 여기서 따뜻하게 자면 되겠다. 우와, 엄청 따뜻하겠다. 이거 봐. 메소랑 엄마랑 따뜻하게 자겠네. 메소 여기 막 안기는 거 아니야? 안기면 좋겠다. 이거 봐. 헉, 오, 주머니에 있어. 뀨! <laughs> 나 아까 왔는데 메소가 자더라. 올겨울 추우면 어떡하지? 그랬는데 엄청 따시게 자겠다 우리. 겨울에 라이브 한번 해야겠다. 이거 입고 해야겠네. <laughs> 잘 잤어? 엄마 나갔다 왔어. 오늘은 화 안 내네. 고마워라. 메소야, 밥 먹자. 은아. 응, 조금 일어나서 먹을까? 살짝 일어나서 먹어. 옳지, 됐다. 밥 먹자.
메소야, 거기서 나는 냄새가 아니고 내 옷에서 나는 냄새야. 미안해. 응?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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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고. 응, 미안해, 메소야. 응. 엄마, 미안해, 미안해. 저거 냄새 빨리 치울게. 내일 다 치울게. 내일 빨을게. 응, 엄마가 미안해. 고양이는 없어. 엄마만 있어.
뭐 하자. 뭐 치워? 잠깐만. 치워? 알았어. 너 들어가. 치웠어. 네 거잖아. 알았어. 쉬어, 쉬. 엄마가 해줄게. <laughs> 쉬하자. 응가였구나. 미안해.